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바르셀로나의 H10 호텔 발코니에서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 11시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8시죠. 8시인데 10월 9일입니다. 그런데 여기 발코니에서 앉아가지고 이 바르셀로나 시가지를 내려다 보면서 저는 조지 오웰을 생각을 합니다. 조지 오웰이 쓴 카탈루니아 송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읽어보면은 이 바르셀로나의 기행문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스페인 내전에 관한 가장 중요한 기록문학 중에 하나입니다. 스페인 내전에 대해서 쓴 여러 책이 있지만은 가장 많이 팔린 책은 어네스트 헤밍웨이가 쓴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입니다. 영화로도 됐고 잉그리드 버그만이 나오는 영화죠. 이 소설은 공화파에 서서 쓴 책입니다. 당시에 공화파라고 그랬습니다. 공화국을 지향한다는 뜻이죠. 또 한쪽은 충성파라고 했는데 이건 프랑코입니다. 프랑코 장군이 지휘하는 우파죠. 이 공화파는 좌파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나 헤밍웨이는 그 당시 지식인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랬지만 공화파에 속해서 참전한 건 아니고 그 기록을 하기 위해서 현장을 누볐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는 공화파를 선으로 보고 이 프랑코를 악으로 보는 관점에서 쓰여진 소설입니다. 조지 오웰은 카탈루니아 송가를 썼는데 이 사람도 공화파에 참전했습니다. 헤밍웨이는 총을 들지 않았지만 조지 오웰은 영국 사람이면서도 지원을 했어요. 조지 오웰은 사회주의자였습니다. 사회주의자인데 사회민주주의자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식인들이 다 참전을 하니까, 다 참전한다기보다는 지식인들이 공화파를 스페인 내전 때 공화파를 지원하고 더구나 히틀러 무솔리니의 지원을 받는 프랑코파를 미워하니까 자신도 참전을 하는데 큰 중요한 목적 하나는 진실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람은 사실을 매우 중요시했습니다. 가난한 사람 동네에 들어가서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을 르포를 쓰기도 하고 항상 확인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을 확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총을 들고 이 바르셀로나 근처의 전선에 투입이 됩니다. 참호전에 투입이 됩니다. 그 이야기가 생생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참호전이라고 하면은 매일 싸울 것 같지만 대부분의 이 기록은 기다리는 겁니다. 잠 안 자고 기다리면서 적군하고 싸우는 것보다는 쥐하고 싸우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런 지리한 전투를 쓰다가 결국 나중에 총을 맞아가지고 목을 다치게 됩니다. 이 바르셀로나로 후송해가지고 치료받고 다시 또 전선에 나가고 하는 이런 우여곡절을 거치는 이야기가 카탈루니아 송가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아주 잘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바르셀로나의 유명한 거리, 그리고 커피숍 등등. 이 사람 쓴 바르셀로나의 분위기를 보면은 처음 여기 왔을 때는 아주 활기로웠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바르셀로나는 노동자 정권이 말하자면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활기로웠는데 활기 있고 사람들은 친절하고 전선에서는 싸우지만은 바르셀로나는 도시의 그 전형적인 아주 생동감 있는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좌파 안에서 분열이 생깁니다. 이 공화파 안에서 분열이 생기는데 바로 소련의 지령을 받는 친소파가 주도권을 잡습니다. 그리고 반대파를 숙청하기 시작합니다. 반대파 중엔 트로츠키파도 있고 다른 좌파도 있습니다. 이 공산주의자들이 항상 그렇게 분열하는 그 중심에는 권력이 있습니다. 권력. 한국에서도 결국 공산주의 운동은 남로당이 더 이론적이고 더 역사가 깊은데 결국 소련의 지원을 받은 김일성에 의해서 남로당 세력이 숙청되고 맙니다. 박은영이는 그냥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런 똑같은 현상이 바로 바르셀로나의 거점을 구축하고 있었던 좌파 세력 내부에서 일어난 겁니다. 친소파가 애국적 사회주의자들을 숙청하는데 이 조지 오웰은 누구로 지목받느냐 하면은 바로 반소파로 지목을 받습니다. 그래서 피해 다닙니다. 피해 다니면서 아주 목숨이 경각에 달리는 그런 위기 상황도 맞는 그런 상황에서도 또 낮에는 평온하니까 낮에는 또 커피숍에 가서 뭐 즐기기도 하다가 밤만 되면 도망다니는, 즉 친소파의 형사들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이야기가 아주 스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카탈루니아 송가는 이 스페인에 대한 아주 좋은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지 오웰은 스페인에 대하여는 나쁜 기억이 많지만 스페인 사람들에 대한 나쁜 기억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날 친소파 형사들이 오웰의 부인이 묵고 있던 호텔 방을 급습을 합니다. 2시간 동안 수색을 하는데 부인이 누워있는 침대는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이 부인이 누워있는 침대 밑에 반소 불온 문서가 그리고 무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스페인 형사들은 어떻게 여자의 침대를 건드리겠느냐 하면서 그냥 나가버립니다. 그걸 옆에서 지켜보던 조지 오웰이 스페인 남자들의 그 미학을 아주 그럴듯하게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은 절대로 파쇼가 될 수가 없다. 스페인 남자들의 미학. 제가 이 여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상미회에서 마련한 지중해 연안 여행입니다. 로마에서 시작해가지고 로마, 제노바, 모나코, 그리고 마르세유를 거쳐서 바르셀로나에서 끝난 하루 만에 하루간의 지중해 여행이었는데, 제 인상으로는 이탈리아, 프랑스를 넘어서 이 카탈루니아, 스페인으로 들어오니까 갑자기 좀 마음이 넉넉해지고, 특히 사람들이 남자든 여자든 스페인 사람들이 인물이 좋고 인상이 좋다는 인상을 받으면서 카탈루니아 송가에서 조지 오웰이 했던 이런 묘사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지 오웰은 카탈루니아 송가에서 이 친소 공산주의자들, 그러니까 스탈린의 조종을 받는 공산주의자들이야말로 노동자의 배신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자들은 권력을 탐하는 사람들이지 절대로 노동자 계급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결론은 아주 무섭게 내립니다. 참전해서 공산주의를 경험을 해보니까 스탈린주의는 나치즘이나 파쇼하고 똑같다. 히틀러와 스탈린은 차이가 없다. 이 자들은 전체주의자다. 인간의 자유를 말살하는 전체주의자다. 다만 방식이 다를 뿐이다. 그럼 본질적으로 같다. 이런 위대한 각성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 조지 오웰은 돌아와서 공산주의를 비판하는 책 두 개를 쓰게 됩니다. 하나는 동물농장이고 하나는 1984죠. 불후의 명작이죠. 조지 오웰의 위대성은 자기의 신념보다는 자기가 눈으로 확인한 사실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은 뭐냐? 공산주의는 나치즘과 같다.
그래하여 그가 쓴 책은 한때는 영국에서 출판이 잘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2차 세계대전 때 러시아와 영국이 동맹국이었으니까 스탈린을 비판하는 책은 출판하려는 데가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카탈루니아 송가는 조지 오웰이 죽을 때까지 1500부밖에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는 이 책이 20세기 가장 위대한 르포르타주 중에 하나로 꼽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을 중요시했다는 것. 사실을 신념보다 더 중요시하고 자신의 신념인 사회주의대로 갔다면은 공화파를 끝까지 지원해야 되고 공산주의를 끝까지 지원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사실에 맞춰서 신념을 고쳤다는 것. 이게 조지 오웰의 기대성입니다. 감사합니다.